여러분 안녕하세요. majaegwang입니다. 정치논평 시작하겠습니다. 바로 기사 보시겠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 청약저축까지 손댄다. 안 쓴다던 정부가 꺼낸 카드. 우리 정부는 전 정부가 푹 빠졌던 재정 만능주의를 단호하게 배격하고 건전재정 기조를 확실하게 전환했다. 건전재정 기조를 굳건히 지킨 결과 국가 재정도 더욱 튼튼해졌다. 윤석열 정부가 국무회의와 국정브리핑에서 큰 소리를 친 얘기죠. 건전재정을 강조를 해왔는데요. 올해도 세수 펑크가 30조 원에 이를 거라는데도 국채 발행과 추경은 없다. 부족해진 돈 어딘가에서는 메워야 하는데 정부는 외평기금에서 최대 6조 원, 주택도시기금에서 최대 3조 원을 끌어다 쓸 계획이다라는 겁니다. 서민들이 가장 황당해하는 것도 이 부분이죠. 세금 계산을 잘못한 건 정부인데 왜 서민들의 청약 저축으로 조성된 주택도시기금을 건들고 외환 방파제를 허무느냐라는 겁니다. 아랫돌 빼서 윗돌 개기, 서민 돈으로 펑크 막기, 이런 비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작년 8월에 정부가 전 정부를 비판하면서 우리는 건전재정 기조로 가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었는데, 사실 뭐 가장 이상적인 재정 운용 방식은 상황에 따라 다르겠습니다만 수입과 재정이 일치하는 균형 재정인 건데, 물론 경제 상황에 따라서 긴축 재정이 될 수도 있죠. 뭐 인플레가 발생한다든지 뭐 그럴 때는 또 지출을 줄여야 되니까. 근데 이걸 정부가 컨트롤하고 의도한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세수가 부족해서 국채나 추경 대신 외평기금, 주택도시기금 이런 데서 끌어다 쓰는, 정말 뭐 심하게 표현하면은 땜빵을 하는, 돌려막기 하는 그런 주제에 아직도 건전재정을 논하면서 국민들에게 허세를 부리고 있습니다. 작년에 56.4조 펑크, 올해 29.6조 펑크. 세수가 이렇게 펑크 난 건데 인플레 잡으려고 일부러 긴축재정하는 것도 아니고 세수를 확보를 못해서 환율 안정시키려고 존재하는 외평기금에 손대고 우리 국민들 청약에 손대고 지방 교부금까지 줄이겠다. 지방자치단체나 각 지역 교육청들 사업 어떻게 할 겁니까? 당장 교육청만 하더라도 5조 이상 지금 교부금이 못 갈 수 있다는 거죠. 이래놓고서는 교육개혁을 한다고 얼마 전에도 큰 소리를 쳤습니다. 시당초 부자들 감세해주면서 긴축 재정한다. 이 자체가 넌센스예요. 지출을 하는 것 이상으로 세수가 확보가 안 되는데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. 자신들이 해놓은 말은 있어가지고 자존심은 상하니까 국채 발행도 안 하겠다. 추경도 안 하겠다. 대신에 모아놓은 기금 있지? 일단 거기서 뺏어 막아. 이런 식 아닙니까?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 사람들이 국정을 운영할 때 모든 영역에서 다 이념이나 정치 철학 이런 것들을 적용시키는 게 아닌가. 나라가 망하거나 말거나 경제 부분에도 그런 거를 적용시키는 게 아닌가 하는 거죠. 재정 보수주의 같은 거 있죠. 더 심하게 하면은 세금을 아예 철폐하자. 자유지상주의까지 가는. 어쨌든 빨리 내려와야 됩니다. 윤석열 대통령. 더 가다가는 정말 대한민국 전체가 피폐해집니다.